에휴, 그저 창밖에서 모두가 토론하는 걸 들을 뿐 발언할 기회조차 없다니. 아, 나도 저기 끼고 싶다.
에? 뭔데 뭔데? 뭐 재밌는 거야? 나도 들을래.
술집 손님들이 누가 몬드 최강자인가에 대해 요즘 열띤 토론을 벌이고 있거든.
최강? 한 방에 추추족 여럿을 때려눕히면 최강인가? 좋아, 그럼 내가 널 추천할게. 맞다, 페이튼 아저씨. 그 토론은 어떻게 결론 났어?
음, 자유의 도시 사람들이 그렇게 쉽게 결론을 낼 리 없지. 하늘에서 어부 토스트가 떨어지기만큼 어렵달까? 다들 저마다의 생각이 있지만 정보들이 다 단편적이라 더 격렬하고 재밌는 토론이 되는 거지. 지금 의견은 크게 둘로 갈리는데 뭐였더라? 아마 민들레 기사파와 다크 히어로파일 거야.
나 있잖아, 나. 어쨌든 우리 술집에 들어가 보자. 재밌는 얘기를 들을 수 있을지도 몰라.
야, 그런 여유는 정말 부럽군. 난 신경 쓰지 마. 나야 뭐 계속 일해야 되니까. 아, 안구의 습기가.
오늘은 뭘 마시겠나? 최강자? 난 그런 화제는 별로 관심 없어.
에이, 난 또 바텐더만 알고 있는 정보가 있는 줄 알았지. 맞아, 맞아, 바로 그거야.
난 정보 쪽 일은 안 해서. 하지만 굳이 한 명을 꼽자면 다크 히어로겠지. 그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. 심연 교단으로부터 사람들을 구했다던데.
나왔다. 바텐더만의 비밀 정보. 근데 확실히 그 심연교단 녀석들은 사방에서 말썽이라니까.
뭘 마시겠나?
에이, 친구, 안녕. 어때? 육손의 조셉이 심혈을 기울여 만든 최신곡을 듣고 싶지 않아? 음, 몬드 최강자라. 내 생각엔 그 빨간 옷의 여자아이야. 맞아, 보름 전에 있었던 일이야. 당시 난 새 작품의 영감을 찾아 바람맞이 산에 갔는데 어떻게 됐을까?
어떻게 됐는데?
극강의 파괴력을 지닌 강자를 발견했지. 바람맞이 산의 지형이 바뀔 정도로 강한 자였어.
우와!
그때 난 숲 뒤에 숨어 그 빨간 옷의 여자아이가 산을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바꾸고 사라지는 걸 지켜봤어. 어, 하지만 이런 말을 다른 사람은 믿지 못하겠지?
응, 여자아이랑 그렇게 강력한 파괴력은 연결이 잘 안 되니까.
분명 사람들이 모르는 보물을 가지고 있을 거야. 몬드에서 가장 대단한 보물일 수도 있어.
보, 보물? 들었어?
추측일 뿐이지만, 음, 아니야. 음유시인의 직감이라고 할 수 있어. 고마워. 아, 드디어 지기를 만난 건가? 기쁘구나. 이런.
그래서 그 여자아이 이름이 뭐야?
음, 이름은 모르겠어. 몬드성에선 본 적이 없는데. 에이, 믿으라고. 다 진짜라니까.
음, 뭔가 신비롭긴 하네. 어쨌든 정보 고마워.
안녕. 난 모험가로서 주량을 단련 중인데 같이 한잔할래? 내가 생각하는 최강자가 누구냐고? 그건 바로 위대한 모험가 스탠리 씨지. 사이러스 길드장도 대단하지만 잿더미 바다의 마수랑 맞서 싸울 수 있는 건 스탠리 씨뿐이니까.
잿더미 바다의 마수라니 듣기만 해도 무시무시하네. 마수가 눈앞에 나타난다면 겁먹을 거야? 오, 역시 너다워.
오, 너도 몬드의 유명한 술을 마시러 온 거야? 최강이라면 당연히 우리 진단장이지. 왜냐하면 진단장은 아주 강해서 몇 칼에 유적 가디언을 쓰러뜨리니까. 혼자 타타우파 협곡의 츄추족 삼 대 부족을 전부 쓸어버릴 수 있고, 그 덕에 우리가 안전하게 걱정 없이 사는 거야.
응, 진단장은 확실히 믿음직스러워. 근데 이 녀석 완전히 취한 것 같은데?
역시 페이튼 씨 말대로네. 하지만 이렇게 서로 설득이 안 되면 그럼 몬드의 최강자가 누군지 영원히 알 수 없잖아. 아! 방법이 있다! 진단장한테 가서 물어보는 게 어때? 페보니우스 기사단 인증 랭킹 같은 게 있을지도 몰라. 네 공을 얼마나 인정했는지에 따라 달라지겠지? 걱정 마. 난 네 실력을 믿으니까. 진단장님, 실례 좀 할게. 우린 지금 몬드 최강자에 대해 알아보는 중인데 혹시 그 페보니우스 기사단에서 인증한 공식 랭킹 같은 건 없어?
몬드 최강자? 미안, 도움을 줄 만한 게 없네. 그런 자료는 없어서.
아, 아쉽네. 난 얘가 오 위 안에 있으면 했는데.
<laughs> 그런 통계는 없지만 난 명예의 기사의 실력을 의심해 본 적 없어. 아 참, 그러고 보니 요즘 심연 교단의 메이지가 또 몬드성 주변에 출몰하고 있어. 혹시 몬드 주변을 둘러보게 되면 주의해줘. 너희 전력이라면 사람들을 충분히 지킬 수 있겠지.
좋았어. 심연 교단을 해치운다면 여행자의 순위가 더 높아지겠지? 아무튼 물리치기만 하면 돼.
하, 너희들의 열정에 나도 격려가 되는걸. 그럼 조심해서 가. 심연 교단이 최근 날뛰는 이유를 더 자세히 알아봐야 해. 여행 중에 조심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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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난 괜찮아. 부딪혀서 미안해. 응, 뭐라 적.
돼 있는데? 성안 폭탄 투척, 감금 실행, 폭탄의 사람 부상, 진위 방문, 산불 방화, 클레 끝장?
응? 이, 이건 케이아 오빠가 그 생존 수칙을 정리해준 거야.
생존 수칙?
그, 그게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로 어겨선 안 되는 거 말이야. 어기면 엄청 엄청 무서운 일이 일어날 거야. 응. 와, 내 소개를 잊고 있었네. 난 클레야.
난 페이몬이라고 해.
응, 너에 대해 들어봤어. 몬드를 도와준 명예기사잖아.
어? 감동인데 또 인정받은 거잖아.
엠버한테 들었는데, 아, 아니지. 이런 얘기 할 시간 없어. 사실 굉장히 급한 일이 있어서 지도를 가지고 여기로 달려온 거야. 내가 속삭임의 숲에 묻어둔 보물이 사라졌어.
보물? 거기다 보물까지 가지고 있어. 육손 조셉 씨가 말했던 강자가 클레인 걸까? 보물이 사라진 건 큰일이잖아. 우리가 찾는 걸 도와줄게.
잘 됐다. 고마워. 어디 보자. 아, 보물은 지도상의 이곳에 있어. 내가 표시했어. 보물을 묻어둔 곳에 조그만 팻말을 꽂아둬서 찾기 쉬울 거야.
팻말, 보물이 어째서 사라졌는지 알 것 같군.
명예기사 언니, 빨리 출발하자. 랄랄랄랄랄라.
물건이 없어졌는데 클레는 왜 그렇게 기분이 좋은 거야?
아, 요즘 레이저랑 알베도 오빠들이 엄청 바빠 보여서 클레가 가서 방해하면 안 돼. 근데 클레는 새로운 친구를 사귀었어. 언니가 도와줄 줄이야. <laughs> 클레는 안심이야. 도착했어. 바로 이 근처야. 봐봐, 내가 엄청 커다란 보물 하나를 여기에 묻어놨었는데
구멍 하나만 남았네. 심연 메이지야. 저게 바로 진단장이 전에 경고했던 몬드성에 몰래 접근한다던... 어? 손에 들고 있는 게 뭐지?
내 보물이야.
에?
지원을 불러오다니 계획을 바꿔야겠다.
야, 도망가지 마!
심연 메이지? 예전에 숲에 와서 놀 땐 못 봤는데. 엄청 귀엽게 생겼네. 만지면
빨리 보물 내놔!
아, 짜증나 죽겠네. 어렵게 손에 넣은 걸 돌려줄 리가.
가자! 서!
클레, 넘어가면 안 돼. 심연 메이지는 나쁜 사람이라고.
아, 맞아. 물건을 훔치는 건 나쁜 짓이라고 진 단장님이 그랬어.
거기서!
네 놈들 없이 저 여자의 혼자였다면.
가자!
만약 돌려받을 방법을 생각해낸다면...
심연 메이지가 여기에서 사라졌어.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? 헉, 비경 입구야. 심연 메이지는 분명 이리로 들어간 거야. 클레야, 더 뛸 수 있겠어? 여기서 기다릴래? 보물 찾으면 돌려줄게.
아, 안 돼! 나도 같이 갈 거야! 보송보송한 녀석이 훔쳐간 건 내 거야! 내겐 그걸 되찾을 책임이 있다고! 헤헤, 클레는 엄청 강해! 명예기사 언니, 어서 가자! 빨리! 응? 자, 화력 전개!
쫓아오다니 너희들도 한가락 하는가 보군. 하지만 너흰 여기까지다.
뭘 하려고?
우린 인간들의 소문을 통해 전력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수집했다. 그 빨간 옷의 여자아이가 몬드섬의 가장 강력한 보물을 갖고 있다더군. 이제 보물은 내 손에 있으니 용서도 소용없어. 자, 이 보물로 너희를 상대해주마.
안 돼! 저, 절대로 건드리지 마!
당황하긴 이제야 겁을 먹은 거냐? 어디 보자. 오호, 화염의 표식인가? <laughs>
아! 생존 수칙 하나, 폭탄에 사람 부상, 진이 방문. 다 끝났어. 다 끝나버렸다고. <laughs>
어, 클레의 보물이 폭탄이었구나. 응, 그래서 클레가 몬드에서 가장 강하다는 소문이 돌았던 거구나. 일단 난 클레랑 싸울 자신 없어. 근데 클레는 왜 도망친 걸까? 응, 그래 맞아. 일단 기사단에 돌아가서 진단장에게 보고부터 하자. 아, 클레도 여기 있어.
난 어, 자수하러 왔어.
에?
내, 내 폭탄 때문에 사람이 다쳤어. 생존 수칙을 위반했으니 내일의 태양은 볼 수 없겠지.
클레, 일단 대답부터 해. 다친 사람은? 다친 사람은 어디 있지? 어?
아, 하지만 보송보송이는 물건을 훔쳤을 뿐이잖아. 근데 내 폭탄이...
아, 내가 심연 메이지를 나쁜 사람이라고 한 건 일종의 비유였는데 심연 메이지는 사람이 아니야. 녀석은 음, 인류의 적인 악당이랄까?
보송이가 인류의 적이라고? 악당이야? 어, 어, 어... 아, 뭐, 머리가 혼잡해.
그래, 이건 내 실수야. 네가 너무 어리다고 이런 얘기는 안 했으니까. 심연 교단은 몬드를 위협하는 세력이야. 최근 유달리 활발히 움직이고 있어.
맞아, 이제 알겠어. 놈들은 보물에 대한 소문을 듣고 클레를 지켜보고 있었던 거야. 내가 처음에 이 보물을 갖고 싶... 아니, 알고 싶어 했던 것처럼 말이야.
그, 그럼...
이번에 큰 공을 세웠으니까 다음 하르파스툼 축제에 참가하는 걸 허락할게.
하르파스툼 축제? 우와! 언니도 나중에 꼭 와.
유후! 해피엔딩이구만.
근데
왜?
클레, 원래 있던 보물은 어디에 숨겼어?
그...
또 별이 떨어지는 호수의 물고기들에 사용하려던 건 아니지?
아, 아니야!
필사적으로 눈빛을 보내는데?
클레.
으이, 지금 바로 감금실로 갈게. 에이.
클레 혼자 갇히면 심심하겠지?
내가 누구게? 어? 페이몬 목소리다. 좋아, 그럼. 어, 안 돼. 클레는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다고. 날 유혹하지 마. 감금 기간엔 여기에서 하르파스툼 축제 전용 보물을 만들 거야.
보물.
헤이, 하르파스툼 모양으로 만들었어. 엄청 귀엽지? 하르파스툼 축제가 되면 분명 모두가 좋아할 거야.
으아, 이 말을 진단장이 들었다면 감금 시간이 더 길어지겠지.